안 돼요. 우리는 사교댄스, 사교댄스에서 모든 것이 파생됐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자, 난스텝이다 하는 곳은, 난스텝이다 하는 곳은 마산에서, 일본에서 마산으로 와서 부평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인천은 춤의 댄스의 고장입니다. 그래서 하나둘 하나둘 하던 게 일자 하시는 분들이 사박 잔발을 언제 십오 년 전부터 어디서 콜라텍, 제기동, 신설동, 그 다음에 고저기 우리나라 지금까지 육십 년가량 이어온 국일관 이런 데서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자, 사박은요, 우리 여러분들 아자나 뭐 이런 일자 하시는 데 가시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춥니까? 이렇게 춰요. 그냥 어떻게? 자, 우리 처음서부터 원장님들이 이걸 했으면 괜찮았죠. 루틴을 만들어서. 그리고 천봉 댄스 박사가 최초로다가 루틴을 만들어서 사박 잔발을 했습니다. 자, 사박 잔발은요, 이렇게 해야 돼요. 항상 발은 옆으로 뛰어야 돼요. 뒤로 뛰는 중심은 없어요. 뒤로 뛰면 중심이 안 잡혀요, 원래. 그래서 책에서 옆으로 뛰게 했어요. 그래서 옆으로 뛰게 해서 삼각발을 이렇게 균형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균형 있게. 자, 균형 있게 만들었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이렇게 균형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쿵짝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기 이렇게 옆으로 끼 올려줘요. 그러면 오른발이 이렇게 떠, 떠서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쭉 피고 하나, 둘, 셋, 넷까지 누르고 앞으로 가던 뒤, 이게 이 발이 왼발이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자를 끌고 뒤로 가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흔들어야 된다. 흔들어야 이걸 배울 수 있다. 이렇게 무릎팍을. 무릎팍을 다 한다면은 무릎팍 안, 안, 안 해야 됩니다. 무릎팍 안 해야 됩니다. 그러면 덜덜 춤이 돼요. 덜덜이, 덜덜이, 덜덜이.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 카운트하고 스텝만은 정확하게 밟자. 하나, 둘, 셋, 넷은 없어요. 이거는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발은 없어요. 이렇게 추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자 하시는 분들, 일자 하시는 분들이 하는 그 베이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분들은 어, 말하자면 루틴 동선이 없습니다. 루틴하고 동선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냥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엉터리 박사 막 이것만 해요.
근데 우리 리듬 댄스는 뭐야? 간지가 나는 사람들만 옵니다. 간지가 나게끔 댄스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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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고 카우 체인지 발이 여기서 돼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발은 니 저기 깨져요. 이, 이 사이클하고 안 맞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합니까? 이거는 잘못된 댄스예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고 얼마든지 체인지 발도 해요. 자, 하나, 둘, 셋, 넷. 빨리빨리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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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 바꾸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는 제자리에서는 베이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제, 제자리 베이직을. 제자리에서는 어, 앞뒤 베이직에다가 어떻게? 체인지 발까지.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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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하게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발목 운동을 해야 된다. 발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미국에 계신 앤토니 박사, 앤토니 척추, 발목, 무릎학 전문 박사님이 논문을 쓰셨어요. 발목 운동을 해라. 발목. 발목 운동을 해야 오래오래 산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발목 운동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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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